안녕하세요. 감자들의 반란 쫄병 자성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 고전문학 박살내기 2탄 채미를 주제로 이야기 한번 해보려 합니다.
오늘의 주제가 채미인데 굉장히 낯서네요.
그렇지. 이 채미란 말이 이게 흔한 말이 아니지. 그런데 그게 아주 그 유명한 그 시조에 나오는 거야.
혹시 이건가요?
그렇지. 이거. 성삼문의 시조. 이 성삼문이 수양산 바라보며 이제를 하나노라 주려 지극진도 채미도 하는 것과 여기 채미가 나오거든. 요 채미 얘기야 이게. 그 얘기를 왜 해야 되느냐 하면 그 성삼문이 세조가 강제로 조카를 죽이고 왕위를 뺏었단 말이야. 그런데 그때 바로 발끈하지 않고 때를 기다린 거야. 언젠가 시간이 지나면 가만히 있다가 기회를 봐서 시간이 지나면 단종을 다시 모셔와야지. 세조를 끌어내리고 이런 계획을 하고 있었던 거야. 혼자서는 아니고 이제 집현전 학사들 위주로 한글 창제에 참여했던 집현전 학사들 위주로 이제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야. 왜냐하면 집현전 학사들은 단종편이었거든. 그래서 이제 그 상황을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었지. 그래서 계획을 하고 있는데 친구가 배신해서 실패로 돌아가서 다 죽은 거야. 그래서 사육신이란 말이 이때 나오는 거야.
그러면 그 사건이 그 계유정난인 건가요?
그렇지. 너 그걸 어떻게 아니? 이 새끼 공부 좀 했구나. 계유정난이지 그게. 근데 계유정난 때 이제 사육신이 나오는 거야. 이때 성삼문이 이런 얘기를 한 거야. 이 수양산은 백이숙제가 중국의 은나라의 신하였던 백이숙제가 같은 계열이 같은 급이었던 주나라 무왕이 은나라를 무너뜨리고 주나라를 세운 거야. 같은 급이었던. 이때 백이숙제는 그걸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 그래서 나 네 밑에도 일 못해. 그래서 은둔을 해버려. 수양산에 들어가서 고사리 캐먹다 죽는 거야. 고사리 캐다라는 말이 채미야. 그래서 이 사람이 고사리 캐먹다 죽었다 그래서 채미란 말은 더러운 세상 등지고 운둔하는 사람들을 일컫는 상징어가 된 거지. 그래서 성삼문도 그 얘기를 듣고 이 시조를 쓴 거야. 그러면 이 채미란 말이 처음 나온 건 아니야. 또 있었지, 이 채미란 말이.
저 저번에 여행 갔을 때 채미정을 한번 본 적이 있거든요.
너 경상도 쪽으로 가니?
네.
그럼 맞아. 경상도 구미에 가면 금오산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채미정이라는 정자가 있는데, 야, 이거 이제 여기서 시작이 되는 거야. 이 고려 말에, 고려 말, 요때는 이제 우리가 보통 뭐라고 하냐면 여말선초라고 하는데, 여말선초 이게 뭐냐면 고려 말 조선초, 아주 격변기야. 이제 고려하고 조선으로 바뀌는 이 격변기인데, 이럴 때 이제 사실 문학 작품들이 많이 쏟아져. 이렇게 나라가 뭔가 큰일이 생겼을 때 자기들의 의사를 표현하는 일이 많거든. 요때 이제 그 여말삼은이라고 있었는데, 여말삼은 이게 누구냐 하면 목은 이색, 포은 정몽주, 야은 길재, 이 세 사람을 여말삼은이라고 해요. 은자가 세 개다. 은, 은, 은 이렇게 들어가서 요 은이 운두라다야.
음.
이때 요 이색이 누구야? 이색 이름이 뭐 영어식 이름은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디스칼라 뭐 이렇게 말하는데,
예.
요 이색이 스승이야. 여기에 제자고, 성리학을 배운 제자고, 요때 이색의 제자 중에 누가 있었느냐 하면 정도전하고 권근이 있었어 또. 그런데 권근? 근자가 어떻게 이름이야? 권근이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얘네들은 조선을 창업하자, 조선 창업파에 이제 이성계 밑으로 들어갔고, 요 둘은 고려를 지키자. 그래서 이제 고려의 유신이라고 해. 고려 유신 이렇게 말해. 이제 고려를 지키는.
그래, 정몽주 죽었잖아요, 지난주에.
그렇지. 죽었지. 누구한테 죽었어? 이 정도전을 비롯한 조선 창업파한테. 근데 죽고 요 길재가 살아남았지 이제. 그런데 요 이색은 미치겠는 거야. 제자들이 두 파로 나뉘어서.
그러면 이색은 누구 편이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편을 못 들어준 거야. 그래서 이런 시조가 교과서에 나오는 거야. 이 시조가 교과서에 나오잖아. 백설이 잦아진 고래 구름이 먹으래라.
이게 뭔 얘기냐면 구름이 머그레라가 험하구나야. 이거는 이제 그 격변기를 말한 거야. 반가운 매화는 어느 곳에 피었는고? 반가운 매화는 누구냐 하면 이 혼란스러운 상황을 끝내줄 사람. 그건 어디 있는가? 석양에 홀로 서 있어 갈 곳 몰라 하노라. 석양은 고려가 기우는 상황 또는 우울한 상황. 갈 곳 몰라 하노라. 갈 곳 몰라 하노라. 이게 누구 편을 들어야 할지 모르겠는 거야. 이런 아주 답답한 상황에 시를 남기지, 이색이. 그런데 이제 이색은 뭐 약간 내가 볼 때는 성격상 우유부단한 사람 같아. 근데 이제 풍운 정몽주는 말대로 죽었고, 요 길재가 이 시조를 남기고 은둔을 해. 이 시조를 남기고 500년 도읍지를 필마로 돌아더니, 500년 도읍지가 어디냐면 고려의 수도 개성이야. 필마는 뭐냐면 혼자 말을 타고, 이게 이거는 이제 벼슬이 없다는 뜻이야 원래. 산천은 의구하되, 산천은 그대로인데 인걸 고려의 신하들은 간 데가 없구나.
음,
이게 무상감이지.
음,
허망함. 어즈버, 이게 감탄사야. 태평연월이 뭐냐면 고려 왕조가 한바탕의 꿈이란가 하노라. 이렇게 나라가 망한 허망함을 쓴 거야. 그러면 이 사람만 이런 시를 썼느냐? 요때 고려의 신하들이 많이 썼지. 저 원천석. 저 원천석이라는 사람은 내가 볼 때는 원주 사람 같아요. 원주원씨거든 저게.
음,
흥망이 유수하니, 흥하고 망하는 것이 많으니 만월대도 추초로다. 만월대가 뭐야? 고려 왕궁. 이게 왕궁 이름이, 고려 왕궁 이름이 만월대야. 왕궁 이름이. 조선 왕조의 이 왕궁 이름은 경복궁이고, 신라의 왕궁 이름은 반월성이고, 중국의 왕궁 이름은 자금성이고, 지금 우리나라의 대통령 관저는 청와대고, 그것처럼 대라는 말도 옛날에 많이 썼어.
음.
그러니까 만월대가 고려 왕궁 이름이야.
아, 음.
만월대가 뭐가 됐대? 추초, 풀밭이 되었다.
이거 우리 배웠던 거잖아.
그럼 이거 배웠던 거지.
아니었어요? 어.
그런데 수능 볼 때 나왔을 거야 이게 아마.
음,
추초로다. 풀밭이 되었어. 500년 왕업이 고려 왕조거든. 목적에 붙였으니 목적이 목동의 필인데 이게 뭔 얘기냐면 목동이 만월대에 와서 소를 풀 먹이고 있다고.
음.
그걸 보니까 눈물이 나더라고.
음,
오케이?
네.
네.
그런 얘기거든 이게. 그래서 이 길재가 저 시조를 남기고 어디로 가냐면 길재가 낙향을 해요. 자기 고향으로. 고향이 어디냐면 경북 구미야. 구미. 여기 가면 이제 금오산이라고 있는데 여기다가 채미정이라고 하는 정자를 짓고 여기서 은둔을 해요. 길재가 여기서 채미정이라는 정자를 짓고, 나는 이성계가 세운 나라에 못 있겠어. 그래서 여기 은둔을 한다고. 은둔을 하니까 여기로 이걸 알고 많은 제자들이 모여들어요. 여기에 제자들이 공부를 배우고 싶은 사람들이. 그래서 길재가 이 채미정에서 수많은 인재들을 길러냅니다. 그 사람들이 훗날 뭐가 되느냐 하면 조선왕조에서 당쟁의 한 축이었던 영남사림파가 되는 거야.
음.
그 이 채미라는 말이 어마어마하게 이어져 오는 거지, 여기까지. 채미라는 말이.
그리고 채미가 고사리를 캐다라는 뜻이잖아요.
그렇지.
그런데 정말 캐도 캐도 끝이 없는 것 같네요.
<laughs> 정말.
캐도 캐도 끝이 없네요.
근데 야, 생각해봐라. 끝이 없는 그 고사리만 캐다가 우리가 끝낼 수는 없잖니, 이 상황을.
네, 안 돼요.
그쵸.
그래서 2부에서 이 고사리 캐다를 끝을 보자.
음. 좋아요.
2부에서 아주 정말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내가 2부의 끝을 만들어 볼게 한번.
와, 좋아요.
기대돼요.
기대돼요. 안녕.